자, 에이브 코인, 지금까지 미친 이 폭락. 본분을 보여주다가 이번에 어, 다시 한번 바닥을 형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쯤 저점일거야. 지금쯤 저점일거라고 하면서 섣볼은 추가 매수하신 분들 어, 손실분이 얼마나 커졌을까요. 근데 지금은요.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이제 우리가 매수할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현재 세력들의 중요일정. 락업해지 일정이 떴습니다. 이 일정만 알고 가신다면 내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지 이 사고파는 합점인데 서 명확하게 알아갈 수가 있을 건데, 어 일단 락업 페제가 무엇인지, 자 이것부터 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초기 투자자와 그리고 기간 투자자들이 어 처음에는 이렇게 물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량에 대해서 매도를 하지 못하게 막아두는 걸 풀어주는 게 바로 뭐다? 바로 락업 페제다라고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 물량을 왜왜 막아두느냐? 자 처음부터 이 물량들이 풀려버리게 되면 개인 투자들이 어마어마한 이 소인실 피해를 입게 되겠죠. 갑작스럽게 이 매도 물량들이 쏟아지게 나오게 되면서 엄청난 이 급락을 맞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개인 투자들의 이 보호 차원에서 이 물량들을 막아둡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막아두었던 락업을 풀어주는 행위, 자, 이걸 바로 락업 해지다라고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는 락업 해지 이전에 이 재단과 그리고 포젝트 측에서는 초기 투자자와 그리고 기간 투자자에게 일종의 이 보상을 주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인위적으로 가격을 끌어올려놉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언제 매도해라 이런 식으로 소처를 준 다음에, 그리고 나서 가격을 떨어뜨리는 행위. 어, 너무나 나쁜 행위죠? 자, 그래서, 야, 이걸 보시면요. 자 실제로 여기 보시면 리플의 CEO인 갈링하우스가 자이 초기 투자자와 그리고 기간 투자들에게 이런 식으로 보상을 주기 위해서 보상을 주기 위해서 대규모 락업 폐제를 이전에 이 시세 조작으로 실제로 했던 것이 이렇게 폭로가 됐었습니다. 자 이게 언제예요? 이번 년도 2월4일인데자 여기 아래 내용을 보시면요. 자 이쪽 아래 내용을 보시면 자, 여기 허위 사실이나 오해 소지가 있는 어떠한 정보를 시장에 퍼트려서 이 디지털 자산의 가격을 인위적으로 크게 부풀린 뒤에 어, 새로운 투자자들의 유입으로 자산 가치가 폭증을 하면 이때 보유한 자산을 몽땅 팔아 치우는 일종의 불법 거래 행위를 뜻하는 용어입니다. 어, 제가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 갈링하우스가 이제 이초계 투자들에게 돈을 벌게 해주기 위해서. 자, 왜냐하면, 자, 그들에게 이렇게 돈을 벌게 해줘야지만, 어, 추가적으로 그 다음에도 이 사람들이 투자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일부러 대규모의 락업이 풀리기 전에, 자, 가짜 정보를 통해서 자 이런 식으로 가격을 끌어올리고요. 고점 구간에서 개인 투자들이 엄청나게 쏠려 왔을 때, 이럴 때 우리 개인 투자들을 고점에 고립을 시켜놓고 다시 한번 가격을 떨구는 게 지금 현재 이 코인 시장에서 너무나 가장 많이 보이고 있는 그러한 패턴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자, 우리는 이때 맞춰서 우리가 그 부분을 공략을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거에 맞춰서 대응을 하시는 게 너무나 어렵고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도 반드시 이 락업 해제에 대해서 이 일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겠죠. 재단 측이나 이렇게 프로젝트 측에서 개인 주자들에게 이런 식의 정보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절대 알려주지 않겠죠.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커뮤니티와 마켓메이커를 통해서 이러한 해당 정보들을 입수를 해서 얻어오게 되었는데요. 자, 해당 문서에 의하면, 어, 토큰 매집 및 소각 일정에 대해서, 자, 첫 번째 재단 매집 일정과 그리고 두 번째는 재단 매집 수량, 세 번째는 소각량 및 소각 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2025년 추후의 일정에 대해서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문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뭐예요? 타겟 프라이스인데, 바로 이 목표가죠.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이걸 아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어디가 고점인지 내가 언제 매도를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고 가셔야만 언제 매도해야 할지 명확하게 알 수가 있겠죠. 이 락업 폐지 일정에 맞춰서 이렇게 가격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락업 폐지가 되면서 많은 물량들이 쏟아져 나올 텐데 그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기 전에 우리가 수익화를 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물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알려드리고 싶지만 이런 식으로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기엔 어, 공개적인 게좀 어, 제한이 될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도 한번 명확하게 정보들을 좀 얻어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010 4816 2139로 자 우리 간단하게 부자라고 딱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을 한해서 어 제가 빠르게 답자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이거 제 개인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 어, 부담 받지 마시고 딱두 글자만 남겨주시기를 바라고요. 어저에게 남겨주신 분들은 이 락업 해지에 대한 일정과 그리고 이 미공개 이 미공개 자료인 일정 자료까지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요. 저와 함께 이 정확한 이 일정에 맞춰서 우리가 언제 매수해 야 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우리가 언제 얼마 원에 우리가 매수하고 얼마 원에 매도해야 될지 이 명확한 가격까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어 부담 갖지 마시고 부자라고 딱 죽을 자만 남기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물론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무료로 하는 것만큼 자1초도 걸리지 않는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이 구독 좋아요 뭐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구독 버튼은 오른쪽 하단, 좋아요 버튼은 왼쪽 하단 아래에 있으니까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영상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까지 제 영상을 바라봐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도 하나 준비해 드렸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라면 누구나 받아갈 수 있는 이 지원금 이벤트 제가 준비해 드렸습니다. 어, 저희 채널 구독자라면 누구나 받아갈 수 있고요. 최대 500만원까지 자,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원금을 가져가셔서, 자, 이렇게 프로젝트 측에서 나오는 이 기밀 문서에 대해서 우리가 이 저점에서의 매집을 할 수가 있더라면, 이때 매집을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대상승 이때, 어, 대상승 이후에 우리가 매도를 진행하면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것이고, 우리 여러분들 계좌 사이즈가 자연스럽게 증가될 것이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아무나 주는 게 아니고요. 선착순으로 지원금 500만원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버튼, 꼭 눌러 주시길 바라고요 좋아요 버튼 꼭 눌러 주셔서 우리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을 받아 갈수 있도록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한 번씩만 눌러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 상반기에 자, 이 UX 링크라는 코인이 있는데 자, 이 코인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요 자, 원래는 얼마였어요? 700원 구간에 있었는데 그런데 이렇게 일정에 맞춰서 갑작스럽게 가격을 엄청나게 펌핑을 시키더니 어 거의 뭐 5천 원을 넘어서 가지고 6천 원까지 이르는 엄청난 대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갑작스럽게 어마무시한 매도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게 되면서 자 이런 식으로 가격이 쭉 빠졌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일정을 알고 계셨던 분들은 이러한 락업 페이지에 대한 일정을 알고 계셨던 분들은. 우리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아갈 수가 있겠죠. 이번 연도 2025년도 상반기 부분에 대해서 어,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정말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이번 이 하반기에도 음. 무조건적으로 이러한 일정에 맞춰서 자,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신다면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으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혼자서 매매를 하실 때 내가 언제 매수를 해야 되고 내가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렇게 매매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일정에 맞춰서 특히 이러한 문서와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을 좀 벌어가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제 개인 번호로 0 1 0 4 8 1 6 2 1 3 9입니다 부자라고 딱 간단하게 두 글자 남겨주셔서 이 모든 실시간 대응 전략과 그리고 이 문서와 그리고 이 지원금까지 꼭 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지원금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부자 옆에다가 지원이라고 같이 남겨주시면 아 이분은 지원금을 원하시는구나라고 제가 생각을 한 다음에 어 제가 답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되니까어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부자라고만 딱두 글자 남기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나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